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혜은당 클린한의원 김대복 원장의 입냄새 한 달이면 치료된다 이 부 이순신 장군 구취 치료법을 찾다 내용 중 서울 첫 호텔 향랑각시가 향기를 뿜다를 들려드립니다. 향랑각시 속거천리. 서울 최초의 서양식 호텔인 손탁호텔에 거꾸로 붙여졌던 주문입니다. 주술 글귀는 일정한 형식으로 원하는 바를 특정 장소에서 행할 때 효력이 있죠. 문구는 리듬에 맞게 작성돼 최고 사교장에 거꾸로 붙여졌습니다. 주술의 특징을 모두 갖췄어요. 무엇을 바라고 누가 왜 그랬을까요? 이 호텔은 천구백이 년부터 천구백이십이 년까지 영업했습니다. 주문 용어는 아름다움과 연관이 있었는데요. 향랑은 향기로운 소녀이고 각시는 얌전한 여인입니다. 속거천리는 빨리 천리 밖으로 떠나라는 의미인데요. 향기가 은은한 예쁘고 정숙한 여인에게 한시도 지체하지 말고 멀리 사라지라는 뜻입니다. 주문을 붙인 사람은 조선 백성으로 추정됩니다. 조선에서 최초로 커피 영업을 한 손탁호텔은 고급 사교장이고 최고 숙소였죠. 민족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비롯해 일제 조선 병합을 지지한 친일 미국인 스티븐슨 등이 숙소로 썼습니다. 조선 백성에게는 역겨운, 처단해야 할 사람 중 상당수가 이용한 곳입니다. 위의 주술문은 조선을 침략한 냄새나는 이방인은 하루빨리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증오하는 침략자들을 아름다운 여인에 비유했습니다. 이는 우리의 풍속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세상에는 좋지 않은 냄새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참기 어려운 고약한 냄새가 노린내죠. 음습한 곳에서 서식하는 노래기는 자기 방어를 위해 지독한 냄새를 풍깁니다. 자칫 몸에 노래기가 닿으면 역겨운 냄새가 꽤 오랫동안 가시지 않습니다. 이 역겨운 냄새가 노린내입니다. 조선 백성은 가장 싫어하는 일제와 일제에 협력한 일부 서양인을 노린내를 풍기는 노래기처럼 여겼습니다. 위의 문구는 노래기와 같은 일제에 협력하는 이방인들은 이 땅에서 빨리 사라지라는 간절한 바람의 주술문이었습니다. 옛사람은 정월 초하루에 집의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그 뒤 기둥이나 서까래 등에 향랑각시 속거천리 문구를 붙였는데요. 지독한 냄새를 풍기는 노래기 퇴치 부적입니다. 이 풍습은 조선초 성현이 쓴 용제총화, 조선 중후기의 세시풍속을 다룬 경도잡지와 동국세시기에도 소개돼 있습니다. 진해와 흡사해 보기도 흉한 노래기는 악취로 사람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선조들은 해악이 넘쳤죠. 아주 싫고 미운 존재를 살살 달래며 표현했습니다. 노래기를 향기롭고 예쁜 소녀, 얌전한 여인으로 표현해 나쁜 성질을 건드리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조용히 물러가기를 바란 거죠. 손탁 호텔의 부적도 같은 의미였습니다. 역겨운 일제와 그 협력자들이 지금 당장 조용히 이 땅에서 떠나기를 바라는 의미였습니다. 조선 백성에게 생활 속 역겨운 냄새의 해충 일 호는 노래기입니다. 조선 백성에게 가장 고약한 냄새가 나는 존재 일 호는 일제 침략자입니다. 그러나 바람과는 달리 역겨운 냄새와 고약한 침략자는 조용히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이 차 대전에서 패망할 때까지 일제는 흡혈귀처럼 우리나라 사람을 괴롭혔습니다. 위생 환경이 좋은 요즘에는 집안의 노린내는 거의 서식하지 않습니다. 제국주의 일제의 고약한 냄새도 바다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생리적으로 인체에서는 냄새가 납니다. 입냄새, 땀냄새, 발냄새, 질냄새, 코의 질환에 의한 냄새 등 다양한데요. 약간의 냄새는 문제 없습니다. 자주 씻고 깨끗하게 말리면 인간관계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독하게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구취, 암내, 발냄새, 땀냄새가 심할 수 있습니다. 고약한 입냄새로 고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입냄새는 쉽게 충치나 잇몸 질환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는 비위의 습담, 습열, 습탁한 기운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 체내 노폐물과 독소의 축적, 열발생 등 전신적인 문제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바른 신체의 전반적 진단과 적절한 처방이 되면 노린내 못지않은 극심한 냄새도 사라지게 됩니다.